스포츠를 수행하는 능력에 영향을 주는 스포츠 유전자. 과연 어떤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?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제작진이 나섰습니다. 7살 때부터 운동을 해온 현대무용 전공생과 운동에 관심이 전혀 없는 담당 PD. 두 사람의 스포츠 유전자를 분석해 볼 예정인데요. 전혀 다른 이 둘의 결과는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? 연구소와 함께 스포츠 유전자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의과대학 생리학 교실입니다. 분석에는 유전자 증폭 검사를 이용하는데요. 두 사람의 혈액에서 대표적인 스포츠 유전자 몇 가지를 증폭시켜 그 양을 확인해 보려 합니다. 먼저 특정 유전자를 반응시켜줄 프라이머란 작은 유전자 조각들이 필요한데요. 특정 유전자를 많이 보유하고 있을수록 프라이머의 반응에 증폭하는 양도 늘게 되죠. 이번 실험에서는 총 5가지의 스포츠 관련 유전자를 살펴봤는데요. 지구력과 관련이 있는 유전자 ACE, 장거리 육상에 유리합니다. 반대로 ACTN3는 단거리 육상 유전자라고 불리죠. FTO는 비만 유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. 원반 던지기와 투포환 선수들에게서 많이 발현되죠. 이 밖에도 근육 활동을 촉진하는 HIF1A, 근육 생성과 관련된 MCT1까지 확인한 결과 지구력을 제외한 4가지 부문에서 모두 큰 차이를 보였는데요. 반전은 근육 활동과 근육 생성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담당 PD에게서 훨씬 많이 나타났다는 겁니다. 웨이트 트레이닝에 아주 최적화된 몸이라는군요.
특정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이게 자기하고 안 맞을 경우에는 실력을 발휘할 수 없는데 그런 데 도움이 되고자 이런 연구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운동을 하다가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근육 문제 같은 것도 미리 그 전에 이 사람이 어떤 돌연변이군이 있는지를 찾아낸다면은 재활치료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저희가 약 200개 정도의 유전자가 밝혀진 것으로 알고 있고요. 최근에 이러한 연구는 인니즈가 많기 때문에 더 많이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
나만이 가진 특별한 스포츠 유전자를 탐색해보는 검사.
연구가 좀 더 심화된다면 선수에게 최적화된 훈련을 제공할 수 있는 유용한 지침서가 될 뿐만 아니라 숨은 보석을 발굴해 좋은 선수로 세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
핫클립 재밌게 보셨나요?
대한민국 과학전문방송 YTN 사이언스 유익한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
여기를 누르시고요.
또 구독도 부탁드려요.